기다려보지 뭐. 메이 십 층인데 얘? 그래, 오랜만에 한번 해보자. 한번 딱 쳐발려보고. 야, 얘 왜 십 층인데 왜 구 층에 있냐 이 자식. 생각해보니까 걔 화나네. 디킨스 근데 command 봤어요? 미쳤던데? 아니 좀 재밌어 보이긴 하더라. 필살기가 이십팔 개인 미친 캐릭. 아, 아, 얘 십 층. 얘 양악하려고 온 거 아니야. 미안. 이게? 아, 미안. 아, 얘 다 알잖아! 그거 나 못 봤어요? 보세요. 그거 유튜브에 있음. 아, 이거 공, 자꾸 공중에 있는 상태는 유기해치 쓰면 이거 개손해돼. 그렇지, 대공을 쓰란 말이야. 그렇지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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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망했다. 나이스! 나이스! 아, 메이 개 그지가 됐 저거. 안돼. 대공 잘 쳐. 그렇지. 니가 잡, 너만 잡기 하냐? 나 잡기 한다. 아, 아니. 야, 이거 왜 벽 안 깨지? 어이가 없네? 아니, 방금 거 벽 command 그, 아, 그 유튜브에 그 입문, 입문, 입문 영상 떴어요. 임, 그 소개 영상, 소개 영상. 다른 캐릭터 있는 거죠. 아크 시스템 웍스 거기 다 있으면 나올 거예요.
도망치지 마.
아, 판정. 대공 잘 쳐. 잡기 잘해.
아이, 아니. 어? 나 이거 개뽀록이다. 에이, 버스 너무 뻔했지. 이거 안 쓰, 지금 안 쓰면 언제 쓰겠어, 니가. 아, 왜, 왜 째고 먹냐고. 안 돼! 안 돼! 안 돼! 나 텐션 오십 날려먹었어. 나이스. 아! 안 돼! 아, 이거, 아, command 만삥 났으면 죽였겠다. 왜 그러냐. 나 뭐함? 안 돼! 안 돼! 어? 어? 안 돼, 안 돼! 아니! 아, 이거는, 이게 게임 다 내가 날려먹었네. 그죠, 그거 되게 신기하죠? 남 직관적이야. 개같네. 난 터지. 제구 잘 쳐. 그렇지. 아니!
에이, 가드 좀 그만해라.
뭐가 나을까?
텐션 조심. 그렇지. 아, 걔 어거지겠다. 이렇게 해야 얘기하지. 어디 십 층 딸이야. 구 층에 와갖고, 씨. 신성아, 너? 뉴비 불가침장 몰라? 야, 공대 오늘 왜 이렇게 안 쳐지냐? 아니! 아, 캔슬했어야 되는데. 안 맞을 줄 알았네.
뭐가 나을까?
연하영양품 보더라. 어, 도망쳐. 그렇지. 그렇지. 그렇지! 아, 화나네. 당신 구 층으로 되돌아와. 신성한 구 층에 있지 마.
기다린다. 다음 주.
아, 메이 이긴 거 개오랜만이다. 그동안 메이한테 처발린 기억밖에 없어서 약간 트라우마였는데.